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가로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저희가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는 자 중에 한 사람이 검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이소, 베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네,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십이 절 보세요. 사십이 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 이게 리더의 참된 모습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앞에 있을 일이 무엇인지 앎에도 불구하고 이제 잡혀가실 일을 눈앞에 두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라 함께 가자. 물론 이 제자들이 지금 이 순간 함께 갈 수 있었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렇죠? 베드로도 먼 발치에서 쫓아오다가 부인하고 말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다 도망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나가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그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는 다 순교했죠. 아마 순교하는 순간에 이, 이 스피릿을 제자들이 가지고서 나왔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 말이 여운이 크게 남았을 거예요. 이 말씀을 하셨는데 함께 못 가는 제자들 심정은 오죽했겠습니까? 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 이 말씀은 패배주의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일어나라 함께 가자. 여러분 기도해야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의지로 함께 가지 못해요. 의지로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갈 수 있어요. 기도하고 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죄와 죽음을 정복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지금 나아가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패배주의적인 태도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와 죽음을 정복하기 위하여 지금 일어나서 주님께서 걸어가세요.
정말, 정말 주님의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근데 그 뒤에 보시면 말씀하실 때 곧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을 보시면 유다가 군대와 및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하속들을 데리고 등과 회와 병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이들은 그 로마 군병들도 동원이 된 거예요. 군대와 로마 군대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사람들은 성전 수비대예요. 성전을 수비하는 유대인의 집단, 그 군병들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집단이 지금 연합해서 예수를 잡으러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군대, 특별히 요한복음에 나타난 이 군대라는 단어가 성경 원어로 스페이라라는 단어입니다. 스페이라. 그런데 이 단어가 최소 이백 명, 많게는 천 명 정도의 군대예요. 그러니까 로마 군대만 이 단어로 판단해보면 이백 명에서 천 명 정도의 군대, 그리고 성전 수비대까지 더해진 거죠. 그런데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하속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지금 로마 군대를 인솔하고 있는 사람이 백부장입니까? 천부장입니까? 천부장이죠. 그럼 천부장은 몇 명의 군대를 동원하는 사람이에요? 천 명의 군대를 인솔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예수님과 고작해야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인데 가룟 유다가 지금 가 있는 상태고, 그렇죠. 뭐 십여 명의 사람들을 지금 잡으러 오기 위해서 천부장이 동원되고 있어요. 이게 격이 맞는 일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동원되고 있는 무기가 병기와 몽치와 회와 검과, 이게 엄청난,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작은 전쟁을 치룰 수 있는 군대가 지금 동원돼서 예수를 잡으러 오고 있어요. 전혀 격에 맞지 않는 지금 군대가 지금 동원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이것은 로마 군대와 성전 수비대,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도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인지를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무언가 말하자면 민중봉기와 같이 이런 작은 어떤 전쟁과 같은 지금 극단적인 유혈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최악의 상황을 지금 대비를 하고 이렇게 군대를 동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기 위한 suffering Messiah, 고난받는 종이라는 것을 이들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들도 이해를 못해요. 예수님이 어떤 그리스도이신지를 이들도 이해를 못해요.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담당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suffering Messiah, 고난받는 종이라는 것을 이 대적들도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와서 서로 군호를 짜서 신호를 짠 거죠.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다. 아마 밤이 어두웠기 때문에 그런 혼선을 피하기 위해서, 그리고 군대들만 해도 지금 수백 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자기가 입 맞추는 사람이 예수다. 여러분이 얼마나 가증한 일이에요. 랍비여 하고서 거기 와서 입을 맞추고 있단 말이죠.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지 몰랍니다. 연기 대상감이에요. 여러분, 위선의 극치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혹시 여기 없습니까? 랍비여 하고서 예수를 찾아가서 입 맞췄고 군인들이 예수를 잡았습니다. 그때 사십칠 절 곁에 섰는 자 중에 한 사람이 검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여기서 검을 빼서 휘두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 그리고 귀가 잘린 사람은 누굽니까? 말고죠. 어떻게 아셨어요? 네, 요한복음 있죠? 네, 미리 예습하셨습니까? <laughs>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십 절을 보시면 검으로 내려친 사람은 베드로고 귀가 잘린 사람은 말고예요. 그러면 마가복음에서는 왜 베드로란 이름을 밝히질 않고 곁에 섰는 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죠. 베드로라고 정확하게 기입하지 않고 여기에서 곁에 섰는 자라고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이 어떻게 쓰여졌습니까? 제가 마가복음 서론할 때 말씀드렸는데 마가복음은 아마 로마에서 쓰여졌을 것이다. 그리고 누가 어떤 사도가 마가에게 구술한 내용을 기초로 쓰여졌다? 베드로가, 베드로가 구술한 이야기를 이 마가가 듣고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쓰여진 게 마가복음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복음서 중에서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거의 대부분의 일관된 의견이에요. 왜냐하면 마가복음을 누가 썼다, 언제 썼다 이런 거를 옛날의 문서에는 그런 걸 쓰는 법이 없어요. 작자미상, 우리말로 말하면 작자미상이잖아요. 근데 교회 전통과 그리고 여러 가지 외적 증거와 내적 증거가 마가가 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가가 베드로와 매우 친분 관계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로마의 베드로가 왔을 때 마가가 그때 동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대해서 남길 필요를 느꼈고 그것을 마가에게 자세하게 전달해 주면서 이 마가 그것을 기초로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마가복음이 기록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더구나 베드로의 구술에 기초했다면 곁에 섰는 자가 누군지 이 마가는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베드로라고 밝히지 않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다고 보십니까? 이것은 베드로 자신이 예수를 지키겠다고 칼을 휘두른 이 행위가 사실은 떳떳한 행위가 아니라 부끄러운 행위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떳떳한 행위가 아니라 부끄러운 행위예요. 예수를 지키겠다고 칼을 휘두른 행위가 부끄러운 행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수백 명의 여러분 로마 군대는요, 최고의 정병이에요. 말하자면 요즘식으로 말하면 스와트, 그런 최고의 어떤 그런 그런 군대가 지금 동원된 겁니다. 이 어부였던 사람이 무슨 칼을 들고 다니길래 거기에서 겁도 없이 칼을 휘두르겠어요. 이거는 목숨 내 걸고 사실 자살행위죠. 베드로가 이 한 행위는 용기 있다 못해 무모한 행위를 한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몇 시간 뒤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누구 앞에서 맹세하고 저주하며 부인합니까? 여종 앞에서 맹세하고 저주하며 부인했어요. 로마 군대 앞에서도 그, 그 칼을 휘둘렀던 이 베드로가 여종 앞에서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도대체 이 베드로, 이 두 베드로를 어떻게 우리가 조화시킬 수 있습니까? 도대체. 예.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되세요? 칼을 휘두르고 목숨을 다 내놓고 거의 자살행위에 가까울 정도의 무모한 용기를 보였던 베드로와 여종 앞에서도 벌벌벌벌 기면서 내가 거짓말하면 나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그럼 맹세하며 예수를 세 번 부인했어요. 이 두 베드로, 이게 도대체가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이 예수를 지키겠다고 칼을 휘두르는 이 행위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떳떳한 행위가 아니라 부끄러운 행위가 되는 것인가? 베드로가 칼을 휘두르면서 지키려고 했던 예수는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가 아니라 베드로는 아직도 이 예수님을 왕으로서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는 지금 무수하게 보았던 터이고 예수를 자기가 원하는 왕으로 지금 지키고 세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 내가 원하는 예수, 내가 원하는 왕, 세상적인 권세와 정치력을 가지고 여기서 왕으로 등극하는 그 예수, 그 예수를 지키기 위해서는 칼을 휘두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익이 되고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올인해요. 목숨 겁니다. 그런 일 없으세요? 위험하지만 모험적이지만 이번 한순간만 넘기면 내 팔자가 펴요.
그럼 거기에다 올인하잖아요. 다른 길도 없고. 그럼 목숨 걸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는 그렇게 여기 목숨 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이데올로기를 위해서는 목숨 거는 사람 많습니다. 아직도 있잖아요. 네. 거짓된 이데올로기와 물질을 위해서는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내 취미에도 목숨 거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지키려고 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나에게 가치 있는 것, 그것을 위해서는 칼을 휘두릅니다. 우리도. 이것은 영웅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이건 욕심입니다. 욕심 때문에 지금 베드로는 칼을 휘둘렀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예수님을 강도 취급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 강도라는 것은 정치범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양옆에 십자가에 달렸던 그 강도들은 사실상 정치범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럼 여기에서 예수님을 실제 강도든 아니면 정치범이든 이 대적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온 것인데, 지금 이 대적들만 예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게 아니라 베드로도 예수를 잘못 이해하고 있잖아요. 어떤 것이 더 마음이 예수님께서 아프셨을까? 이 대적들을 보고 대적들의 무지가 마음 아프셨던 그것보다 오히려 칼을 휘두른 베드로를 보면서 예수님 마음이 참 답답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베드로는 어떻게 행동했어야 됐을 거라고 봅니까? 여기서 베드로는 칼을 휘두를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잡혀가는 길을 택하여 옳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묵묵히 예수께서 하시는 대로 해야 되는 것이 베드로에게 기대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베드로 행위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베드로는 열심이 있었어요. 근데 그 열심이 주님의 뜻을 정면으로 막은 것입니다. 우리가 칼을 휘두르는 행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정면으로 방해할 수 있는 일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열심이, 우리가 하는 사역이 여러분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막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자기 희생을 각오하는 그 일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더디게 하는 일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 봐야 돼요. 내가 목숨 걸고 칼을 휘둘렀는데요? 충분하지 못하죠. 그게 오히려 주님의 뜻을 완전히 막으려고 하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세요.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의 예언처럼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을 보시면 성경에 streaking을 하는 사람이 여기 나오네요. 옷을 벗고서 도망친 얘기가 여기 나와요. 여기에 도대체 이 이야기가 왜 들어간 겁니까? 이 심각한 상황에 갑자기 옷을 벗고 도망간 청년 얘기가 난데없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힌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이 내용이 사복음서에서 어디에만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베 혼이불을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도망간 이 청년이 누구일 것 같아요? 마가일 거라는 겁니다. 마가. 마가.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했는데 자기가 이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이 마가는 말하자면 인증샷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이 성경 기자들 중에서 쓰면서 자기가 어딘가에 그 흔적을 좀 남겨놓는데 지금 여기에서 마가 그 흔적, 말하자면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고 낙관을 찍는 것처럼 여기 살짝 자기 흔적을 남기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했던 곳이 어디입니까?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거기에 있다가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고 나갔죠. 그럼 가룟 유다는 군대를 모아서 어디로 들이닥쳤겠어요? 상식적으로 마가의 다락방으로 들이닥쳤겠죠. 그런데 예수께서 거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을 보시면 거기는 예수께서 제자들과 가끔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지금 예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는 안 계셨지만 지금 어디에 계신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를 급히 이끌고 거리, 그리로 간 것입니다. 그때 마가가 집에서 혼이불을 두르고 자고 있었는데 군대도 들이닥쳐가지고 예수님 잡으러 또 가니까 마가가 의복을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 채로 예수님께로 달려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미리 알리고 피신하실 수 있도록 할 여유를 갖지 못한 거죠. 그래서 이 마가가 예수님께서 결국 잡혀가시고 제자들이 다 도망가자 결국 자기도 혼이불을 버려두고 도망가게 된 거예요. 안타깝고 어설프죠. 어설프기 짝이 없는 청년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가 나중에 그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에 같이 가죠. 그런데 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중간에 또 도망쳐 버렸어요. 굉장히 어설픈 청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나바와 바울이 다투게 된 빌미도 됐죠. 그런데 결국에는 모든 관계들이 다 회복되고 바울이 또 이 마가를 불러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으로 우리가 바른 길을 가도 때때로 관계가 어그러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성숙한 사람은 그 관계들을 봉합시키고 다시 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마가, 이 어설프고 어리석은 청년 마가가 마가복음을 썼어요.
이때 베옷 이불을 벗어버리고 도망갈 때 자기가 마가복음 최초의 복음서를 쓰게 될 거라고 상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죠. 여러분, 세리 마태가 주판알이나 두드리면서 민족의 주머니를 그 착취하던 세리 마태가 마태복음을 쓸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어요? 여러분, 한 사람의 끝을 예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옷 이불을 버려두고 도망갔던 마가가 마가복음을 쓴 것처럼 여러분, 나도 어떻게 쓰임받을지 몰라요. 옆에 있는 연약하게 보이는 저 형제 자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실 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의 끝을 예단하는 것은 무례하고 그리고 비신앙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을 사랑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우리가 지금 베옷 이불을 버려두고 도망가는 수준일지 몰라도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주님 사랑하고 순종하다 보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